수화가 우리가 수화 습관이잖아요. 수화가 습관이 되시고 수화 공부하는 게 즐거움이 되시고, 근데 습관이라는 건 뭐예요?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건 습관이 아니에요. 매일 하는 게 습관이죠. 예. 매일 하루 삼십 분 이상씩 우리가 수화를 공부하시는 거, 예. 수화를 접하면서 수화가 계속 내, 내, 내 어떤 삶의 일부분이 되는 거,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시면 수화는 자연스럽게 늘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또, 어, 배움의 장소가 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이유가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계속 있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내가 어려움을 당했거나 내가 고민할 때 누군가에게 이 어려움들을 토로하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제가 찾아가는 세미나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뭐 또, 어, 이쪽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제가 무조건 커피나 <laughs> 밥을 사기나 하고 막 이렇게, 이렇게 일정을 잡아서, 어, 그냥 자유롭게 막 교제하고 막 이렇게 상담을 하고 이런 이유들이, 그리고 가끔 전화하시면 제가 길게 통화하잖아요. 이런 이유들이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게, 여러분들이 혹시 혹은 조금 마음의 상실감이 있는데 다시 잘 회복하시기를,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제가 막 하는 거니까 좀 기쁘고 즐겁게 여러분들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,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, 어, 수화를, 예, 습관으로, 공부가 쉬웠어요. 공부가 내 삶의 전부였어요. 뭐 이런 식으로, 예, 그러다 보면 더더더더더더 뛰어난 사람이 되지 않을까? 네. 어,